네, 안녕하세요. 뭐 좀 여쭤볼게요. 여기 화재 실험의 달인 그 최승원 연구원님 어디 계신지 혹시 아시나요?
예, 바로 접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아, 저 지금 실험을 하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
실험이요?
네, 지금 실대형 실험을 하고 지금 하기 위해서 가고 있거든요.
아,
네, 지금 좀 실험이 바빠서 빨리 가야 되는데 잠시 후에 얘기하시죠.
아, 네네. 지금 실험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 실험할 실험은요, 외부 마감재 실대형 실험입니다. 국내 도입 예정이고요. KSF 8414 실험이라고 합니다.
아, KF 뭐라고 하셨죠?
아, 저 사람들이 많이 기다리니까 좀 빨리 와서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시죠. 자. 이번 실험은요, 국내에 새로 처음 도입된 외장재 실대형 실험이고요.
와, 이거 지금 아까 불이 저 위까지 오던데 이제 시험이 끝난 건가요?
네, 실험은 끝났습니다. 실험은 끝났는데요. 저희가 그 마감재의 안쪽 부분이 얼마나 손상이 됐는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돌에 온도가 식으면은 이후에 다시 철거하고 내부에 얼마만큼 확산이 됐는지 확인할 예정입니다.
오늘 실험 어떠셨나요?
네, 오늘 실험 잘 마쳤고요. 예상했던 대로 시험 결과 나온 것 같습니다.
네. 그 외장재나 그 취합체가 변경됐다고 들었는데 그 변경된 이유가 혹시 따로 있을까요?
현재 사용하고 있는 시험 방법이 있는데요. 이 시험 방법에서는 10cm by 10cm 작은 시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재가 복합 자재라거나 아니면 시공 방법이 굉장히 다양할 경우에는 이런 화재가 얼마만큼 빨리 전파가 되는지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보신 시험과 같이 실대형 실험으로 해서 정말 똑같이 건축물에 지어지는 외부 마감재 같이 시공을 하고 나서 거기에 대해서 얼마만큼 화재가 확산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시험 방법입니다. 현재 한국건설기술연구원에서는요, 제천 스포츠센터 화재 사고 이후로 기존 건축물의 가연성 외장재의 화재 확산을 막을 수 있는 보강 공법들을 개발을 하였고요. 이러한 공법들을 효과적으로 검증하기 위해서 방금 보셨던 실대형 화재 실험을 국내에 처음 도입하였습니다. 이러한 노력들로 앞으로는 국민의 안전과 생활 개선을 위해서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국가 화재안전 발전을 위하여
한국건설기술연구원.
화재안전연구소 화이팅!